안녕하세요, 크레이지11입니다. 오늘 사이즈를 알려드릴 제품은 X 고스티드.3 TF입니다. 검정색은 혹시 처음 보시나요? 이번 고스티드 풋살화는 흰색 외에 검정색도 함께 출시했습니다. 갑피는 마찰력이 느껴지는 나일론 소재를 사용했는데 생각보다 부드럽지 않고 X19.3과 비교해봤을 때 조금 더 뻣뻣한 느낌이 강합니다. 다이아몬드 형태의 돌기는 사실상 체감하기가 힘들고 toe box 부분엔 고무막 코팅이 덧대지면서 한층 더 높은 내구성을 자랑합니다. 고스티드.3 TF의 첫 착화감은 발 넣기가 엄청 편하네. 생긴 건 날렵해 보이지만 착용하기가 정말 편했습니다. 사이즈는 길이 적당히 남고 발볼은 살짝 타이트한 느낌. 개인적으로는 발볼보다는 발등이 낫다는 생각이 많이 들고 기대했던 것보다 착화감이 엄청 좋진 않네요. 19.3은 신발과 내 발이 잘 맞아 들어가는 느낌이라면 고스티드는 뭔가 정해진 틀에 내 발이 들어가는 기분이라 이질감이 약간 느껴졌습니다. 힐 컵 내부는 홀드감을 높여주는 스웨이드 소재고 뒤꿈치를 잡아주는 패드까지 적용되었지만 이상하게 뒤꿈치 들썩임이 좀 있습니다. 왜 그런지 모르겠네요. midsole은 무난하고 outsole은 분리형입니다. 스터드 모양과 배열이 조금 변형되긴 했지만 거의 그대로죠. 무게는 같은 사이즈 기준 10g 정도 고스티드가 가볍게 출시했는데 착화감이 아무래도 19.3이 저는 좀 더 좋아서 같은 금액이라면 고스티드.3보다는 X19.3 TF를 권장드리고 싶네요. 이게 큰 특징이 없기 때문에 이왕이면 착화감 좋은 거. 감사합니다.